안녕하십니까. 오억 매출 온라인 상인 만들기 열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우리가 무엇을 공부했죠? 자, 나를 아이템화하는 것, 그런 것에서 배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십 주차에는 자, 나를 브랜드화하는 것. 저, 첫 번째 그림이 딱 보이죠? 몽몽이와 야몽이 돌보기. 소비자는 궁금해합니다. 과연 판매자가 이 상품에 대해서 과연 잘 알고 있는 것인가 하는 부분을 궁금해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 몽몽이와 야옹, 야옹이를 돌보시는 분은 과연 잘 알까? 궁금하겠죠. 그래서 판매자가 자기의 경험담을 쭉 적어놨습니다. 자, 우리 강아지는 어떠어떠한 품종이 있는데 이 품종은 어떠한 성격이 있다. 아기가 태어날 때는 어떠하다 하는 부분들을 또 많은 글을 경험담을 올려놨습니다. 미처 소비자들이 경험하지 못한 상황에 대해서 판매자가 그것을 경험치를 올려준 거죠. 자, 그렇다면은 과연 전문 지식, 자, 아래 그림, 그림을 보시면 이영, 어, 연기자 이혜영 씨가 가방을 들고 있죠. 미싱도롯이라는 그 브랜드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자, 연기자니까 알려진 사람이니까 하고 패션 지식이 있겠지 하고 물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겠죠. 그냥 이름만 유명하니까 이름만 뭐 빌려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옆에 보니까 어떠한 아가씨가 뭐를 들고 있죠. 자, 이것이 뭐냐면 된장이에요. 이 아가씨는 이제 스물여섯인데 스물여섯의 아가씨가 된장을 팔아? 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아가씨는 할머니, 아버님, 본인 삼 대째 된장을 판매하는 아가씨입니다. 자, 자신은 경험치가 없다 하더라도 아버님과 할머님의 경험치가 있으니까 어때요? 그 경험치를 게시판에 올려놓고 그것이 재미있다 보니까 방송사에서도 취재하고 촬영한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즉, 나를 브랜드화 시킨 거죠. 자, 그렇다면은 자, 전자상거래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비대면 판매죠. 자, 판매자가 누군지도 모르고 소비자가 누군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나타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보면은 과연 그럴까? 자, 우리 그 침실 있죠? 침실을 공개할까요? 자, 우리 그 어르신들 또는 성인들이 자기 침실을 공개하기를 꺼려합니다. 자, 그렇게 숨어서 판매할까? 자, 소비자는 상인이 누군가 하는 부분을 궁금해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인 자체가, 판매자 자체가 나타나는데 전자상거래는 비대면 판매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나를 나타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때문에 나를 숨기려고 그러세요. 자, 마봉님 떡볶이 할머니 자기 사진을 딱 걸어놓고 판매를 하시죠. 그만큼 자기 상품에 대해서 자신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나의 얼굴을 걸고 내 명의를 걸고 판매를 한다. 우리 쇼핑몰 홈페이지 하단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 북마켓이나 뭐 분홍코끼리처럼 자기 신상을 다 공개합니다. 주소, 뭐 사업자 번호, 전화번호, 과연 나를 숨긴 건가요? 아니죠. 자, 소비자들은 물론 아랫부분까지 확인을 안, 안 하겠지만은 나를 나타내고, 앞에서 본 것처럼 나를 나타내고 나의 지식을 상품화하는 것, 이런 것을 소비자들은 원합니다. 때문에 숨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의 모습, 내가 생각하는 모습을 적극적으로 상품과 함께 공개하시는 것, 이것도 소비자에게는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상품 관련해 가지고 정보 제공, 자, 소비자가 입소문을 내줍니다. 자, 지금 옆에 보면 이제 그 부츠를 들고 계신 그 장인이 계신데요. 자, 이 장인이 맞춤형 수제화를 이천 원 인터넷으로 판매하고 계십니다. 수제화를 어떻게 인터넷에서 판매합니까? 자, 우리 우측에 보면은 자, 신발 재는 요령에 대해서 하나하나 친절하게 저게 그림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소비자가 저 그림대로만 따라하면은 내 발에 맞는 신발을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 맞춤형으로. 실제로 오프라인에 가서 매장에서 제품을 구매하려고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상당히 고가의 가격을 줘야 되죠. 하지만 인터넷으로 따라, 이렇게 따라하는 방법들을 한다 그러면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가 있는 거죠. 또, 또한 마찬가지로, 자, 옆에 지금 포장 방법 설명이라고 했는데, 자, 어떠한 선물을 하고 싶어요. 사고 싶은데 이쁘게 포장하고 싶어. 하지만 직접적으로 내가 하려니까 기술은 부족해요. 하지만 자, 인터넷상에서 서-, 판매자가 이렇게 상세하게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소비자가 실질적으로 따라 해보겠죠. 하다 하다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내 사이트에 와서 결국엔 주문하게 되겠죠. 자, 이러한 것이 나를 브랜드하고 내 정보를 소비자에게 알려줌으로 인해서 소비자에게 나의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중요한 사항이 뭐였죠? 나의 상품을 알려주면서 나를 공개하는 것. 그것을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